안녕하세요. 남원에 산 동충동 박복순입니다. 오늘 시는 제가 꿈꾸는 새색시 모양 그 시입니다. 꿈꾸는 새색시 박복순. 어린 나이에 시집을 와 꿈이란 말도 못하고 살았다. 이제 희희낙낙 아이들과 남편만을 바라보고 밥하고 설거지하고 살림만 나의 전부였다. 꽃다운 30 나이에 훌쩍 가버리는 당신. 애들이나 다 키우고 가지. 원망도 많이 했지만 이제 당신이 보고 싶습니다. 보고픈 당신. 시작한 한글 공부 이제 시작하였지만 18 꿈꾸는 새색시 모양 설레는 임은 어쩔 수 없다. 어떤 분인가도 모르고 17에 결혼했거든요. 그래갖고 그런 것 저런 것도 모르고 39에 죽고 저는 31살에 혼자 됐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무 뭐 의미 그런 것도 지금 생각하면 다 잊어버리고 모르는 것 같아요. 한글 학교를 6년을 다녀갖고 이 정도라도 하고 지금 어디 가면은 다 내가 내 손으로 돈도 빼고 한글도 몰랐는데 해갖고 너무 의미는 깊고 고맙죠. 국가에서 그렇게 하셔가지고.